여러분, 즐남입니다. 어, 저번에 있었던 이벤트가 약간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취소가 되었죠. 그래서 저희가 새로운 이벤트를 계획을 하려고 합니다.
그렇습니다.
지난번에 이거를 짭인 줄 모르고 찐인 줄 알고 이거를 두 분께 드리고 다섯 분께 문화상품권 만 원씩 다섯 장을 드리겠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, 이 쓰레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는 없고요. 문화상품권 만 원권을 열 분에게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 이제 유니폼 두 분, 문화상품권 다섯 분 이렇게 받으셨다면 유니폼은 없고요. 문화상품권 다섯 분에서 다섯 분 더!
십만 원. 이벤트 발표일은 기존의 십이월 일일이었잖아요.
네.
아무래도 새로 다시 하는 거다 보니까 크리스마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십이월 이십오일 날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참여 방법은 이전과 동일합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즐남 구독하시고요. 모찌모찌 구독하시고요. 이 영상에 좋아요와 함께 짧은 응원 멘트 그리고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십이월 이십오일에 어, 총 열 분 추첨해서 문화상품권 만 원씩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열 분!
최근에 굉장히 좀 유튜브 이런 구독 이벤트에 대해서 불미스러운 일이 많아가지고 저희도 좀 되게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선택을 했던 이벤트였는데 아, 이 일이 이렇게 돼서 일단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항상 보내주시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.